이미 받은 복을 나누는 연말, 이미 받은 복을 나누는 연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 자손의 땅 분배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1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요셉 자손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무엇이라고 여호수아에게 얘기합니까? 우리가 큰 민족이기 때문에 많은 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땅을 주십시오라고 요청합니다. 맞는 말 같지요? 실제로 요셉 족속은 복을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었죠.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복에 대한 감사와 그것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는 요셉 족속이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복을 주십니까? 나 혼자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라고 복을 주십니까? 나 혼자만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 오래 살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은 나를 통해서 그 복이 흘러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내가 받은 복이 있다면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 받은 사람의 책임인 것입니다. 요셉 족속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면 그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큰 민족으로서 복 받은 자로서 그만큼의 책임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땅 분배를 하는 이 본문 가운데에서 여호수아가 그에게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너는 큰 민족이다. 그러니 땅을 개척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입니까? 요셉 족속은 큰 민족으로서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복을 받은 것에 대한 책임이 무엇입니까? 땅을 개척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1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요셉 족속에게 땅을 안 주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너는 큰 민족이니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네 앞에 있는 땅을 개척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입니까? 요셉 족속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큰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큰 민족이 지금 땅을 분배받는, 땅을 개척하는 것 가운데에서 감당해야 되는 책임이 무엇입니까? 이방 땅을 개척하는 그 책임, 그 능력이 요셉 족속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지금 요셉 족속에게 네가 받은 그 복을 사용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네가 받은 그 복에 대한 책임을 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셉 족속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받은 복을 그저 지키고만 싶어합니다. 받은 복을 누릴 수 있는 또 다른 복을 요셉 족속은 요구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 그 복을 지키는 데에만 우리의 에너지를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복을 바라보는 관점을 달리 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 족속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복을 지키고 보호하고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더 땅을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또 다른 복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내게 왜 복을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데는 이유가 있겠지 라는 그 물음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왜 물질의 복을 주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왜 건강의 복을 주셨지? 하나님이 나에게 왜 지혜를 주셨지? 아, 그것에는 이유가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지혜를 어떻게 하나님은 사용하기를 원하실까? 그것을 우리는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똑같이 만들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의 형편이 다 다르지요. 하나님이 다 다르게 만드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을 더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을 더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지혜를 더 주셨습니다. 각자의 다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는 것이죠? 각자의 역할이 다르고 각자의 책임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각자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요셉 족속은 큰 민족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많이 받은 자답게 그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전쟁의 선봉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땅을 분배받는 그곳에서 선봉에 서서 개척하면서 그 책임을 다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 그것이 요셉 족속이 그 받은 복을 누리는 것, 나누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요셉 자손은 끝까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16절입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요셉 자손은 지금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산지요? 산지를 내가 점령하라고요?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는데요. 평지를 주옵소서. 왜 우리에게 산지를 줍니까? 그리고 그 땅에 모든 사람들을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불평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요셉 자손, 우리는 어떻게 보입니까? 그가 정말 복받은 자손 맞습니까? 하나님께 복받은 민족 맞습니까? 하나님께 정말 복받은 민족이라면 하나님, 내게 복을 주셨으니 어디로 내게 나를 보내시든 내가 그곳을 점령하겠습니다. 이미 나에게 주신 복도 차고 넘치는데 하나님 어디로 나를 보내시든 내가 선봉에 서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그 복에 대한 책임을 다 하겠습니다 라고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요셉 민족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산지요? 산지? 나는 그것을 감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시험, 그 싸움 나는 원하지 않습니다. 왜 내게 더 주시지 않습니까? 복을 나에게 이제까지 주신 하나님, 앞으로 복을 더 주셔야지요 라고 불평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 자손이 해야 할 말은 왜 더 안 주십니까? 이 말이 아니라 이미 받은 복으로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할까요? 라는 말이어야 됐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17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18절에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요셉 족속에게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너는 복을 받았지? 이제는 그 복을 사용해라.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셔서 큰 민족을 이루었지, 그 민족, 그 큰 민족에 대한 책임 선봉에 서서 다른 그 땅들을 개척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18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가나안 족속이 철병거를 가졌고 산림이 너무 어려운 땅이라 할지라도 너는 그 땅을 능히 차지할 수 있어. 그것을 능히 쫓아낼 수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왜입니까? 단순히 요셉 족속이 큰 민족이기 때문입니까? 요셉 민족속이 강하기 때문에 그 족속을, 철병거를 가진 그 족속을 몰아낼 수 있다, 점령할 수 있다라고 여호수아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요셉 족속에게 말하는 그 철병거를 가졌고 그들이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라고 하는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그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들 스스로 힘으로 여기까지 왔습니까? 아니죠. 그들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또 아이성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그들 스스로 이겼습니까? 아니죠. 아무 힘도 없는 노예되었던, 종되었던 그들을 이끌어내신 분이 하나님이셨고 그들을 강하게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셨죠. 그래서 앞으로의 길도 그들이 가는 모든 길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라고 여호수아가 얘기한 것은 이제까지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함께하실 것이기 때문에 너는 넉넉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복에 대한 것을 다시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복은 무엇입니까? 큰 민족을 이룬 것이 복입니까? 여호수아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에게 복을 주신 분, 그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는 그 자체가 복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와 이제까지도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복된 인생길 가운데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성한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재물을 통해서도 복을 받았고, 건강을 통해서도 복을 받았고, 지혜를 통해서도 복을 받았고, 내 주변에 있는 환경을 통해서도 복을 받았죠. 그러나 복 중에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때 예수님의 별명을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예수님을 일컬어 이렇게 부르게 하셨습니다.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것의 증거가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성탄절, 연말, 그것이죠. 우리에게 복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나에게 이 주신 복을 나는 이제 어떻게 사용할까요? 이 질문을, 이 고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는 왜 복을 더 주시지 않습니까? 이 말이 아니라 나에게 이미 주신 복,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복을 받은 내가 앞으로 어떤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연말을 향해 걸어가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복들을 하나하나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질의 복을 주셨습니까? 나 혼자 먹고도 남을 만큼의 물질을 주셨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묵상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복을 누구에게 흘려 보낼까요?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셨죠. 이 지혜를 가지고 누구를 도울까요? 하나님 나에게 여러 가지 풍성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풍성함을 통해 누구에게 흘려 보낼까요? 그것을 하나하나 헤아려 보시면서 그 복을 지키는 데 우리의 에너지를 쓸 것이 아니라 나에게 그 주신 복을 흘려 보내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데 앞장서시는, 복을 받은 자답게 행동하는, 복을 받은 자의 책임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